안녕하세요. 놀다보니 똑똑똑입니다. 오늘은 제가 두 아이를 키우면서 여러 종류의 영어 동화책을 읽어본 경험을 바탕으로 어떤 영어 동화책이 좋은 영어 동화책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좋은 영어 동화책의 첫 번째 기준은 영어 원서입니다. 언어는 서로 약속된 음성을 사용하여 정보나 생각, 느낌 등을 전달하는 데 쓰이는 수단입니다. 오랜 시간 비슷한 환경, 생활 패턴에 놓인 사람들이 같은 언어를 공유하면서 그 언어는 그들의 사회적 관습이나 문화 등을 그대로 흡수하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주 언어를 영어로 사용하지 않는 우리나라에서 만든 영어책들은 어휘가 한정적이고 원서에서 느낄 수 있는 깊은 감동과 재미, 교감을 느끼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식 영어 표현이 많을 수밖에 없는데요. 반대로 영어 원서의 경우 풍부한 어휘와 표현을 포함하고 있고 영미권 사람들이 주로 사용하는 관용구, 그리고 생각하는 구조와 문화까지 그대로 녹아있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이유에서 영어 원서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기준은 의성어, 의태어를 많이 포함한 영어 동화책입니다. 아이들은 운율이 있고 리듬감 있는 말소리에 더욱 집중하며 관심을 보이는데요. 그런 점에서 의성어와 의태어는 훌륭한 언어 자극 수단이 됩니다. 단순히 사물을 인지시켜주는 것보다 의성어와 의태어를 섞으면 더욱 다양한 표현을 아이에게 들려줄 수 있습니다. 또한 언어를 담당하는 좌뇌와 리듬을 담당하는 우뇌를 동시에 발달시킬 수 있기 때문에 두뇌 발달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아이에게 의성어, 의태어가 풍부하고 라임이 살아있는 책을 읽어주면 좋은데 이런 책들도 우리나라에서 만든 책들은 아무래도 한계가 있더라고요. 정형화된 의성어, 의태어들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여러 전집을 둘러봐도 비슷비슷한 어휘와 문장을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또 원서를 추천할 수밖에 없는데요. 대표적으로 JY북스에서 나온 닥터수스 시리즈를 꼽을 수 있습니다. 정말 풍부한 의성어 의태어를 사용하고 있고 절묘하게 라임을 잘 살려서 청각형 아이였던 첫째 아이가 정말 정말 좋아하면서 들었던 시리즈 중에 하나입니다. 닥터수스에서 나온 책들이 대부분 라임을 잘 살렸지만 그 중에서 굳이 하나를 꼽는다면 Mr. Brown Can Moo Can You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책에 포함된 CD의 음악이 후크송처럼 계속 반복되면서 중독성이 매우 짙었던 책입니다.
제가 지금 원서를 추천드린다고 우리나라 책을 읽히면 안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나라 책 중에서도 의성어 의태어를 아름답게 사용한 책들도 있는데요. 그중 하나를 추천드리면 푸르미닷컴에서 나온 베이비 피카부 시리즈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기존의 정형화된 의성어, 의태어를 사용하지 않았는데요. 다양한 표현과 라임까지 신경 쓴 문장, 선명하고 아기자기한 그림풍, 아이들의 일상을 그린 생활동화, 거기에 아름다운 CD음악까지 모두 잘 어우러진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기준은 스토리가 탄탄하고 반전의 재미 등이 있는 동화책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동화책은 기본적으로 재미있어야 합니다. 호기심을 자극하는 스토리와 흥미진진한 전개 방식, 거기에 재미를 더하는 깜짝 반전까지. 추가로 아이들의 상상력과 생각까지 유도할 수 있다면 정말 좋겠죠? 지금 보고 계신 동화책은 잉글리시 크레용에서 나온 Poppy Pig's Bath입니다. 목욕을 무척 좋아하는 여자 주인공이 하루 종일 몸에 더러운 것들을 묻히며 목욕 시간이냐고 물어보는데요. 저녁이 되어서야 목욕을 하는데 이때 하는 목욕이 일반적인 거품 목욕을 하는 게 아니라 알고 보니 진흙 목욕을 한다는 반전이 있는 동화책입니다. 이때 반전의 재미와 함께 돼지들은 땀샘이 없기 때문에 스스로 체온 조절을 할 수가 없어서 진흙 목욕을 통해 체온을 식힌다는 정보도 습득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재미와 정보 등을 함께 갖춘 책들이 좋은 동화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기준은 책의 내용과 그림이 일치하는 동화책입니다. 아이들은 엄마가 읽어주는 동화책의 내용을 그림을 통해서 파악하는데요. 이때 책의 내용과 그림이 일치하지 않으면 아이는 책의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어려워집니다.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한 바 있지만 영유아들은 구체적인 대상이나 직접 체험했던 것들을 바탕으로 세상을 알아가는 만큼 글과 그림이 서로 일치하는 그림책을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기준인데요. 그것은 바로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동화책이 가장 좋은 동화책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잘 만들어진 동화책이라도 우리 아이가 좋아하지 않고 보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는 동화책이기 때문입니다. 비싼 영어 동화책이라고 또 유명한 출판사에서 만든 동화책이라고 다 좋은 것이 아니라 중고라도 물려받은 책이라도 우리 아이가 좋아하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아이가 좋아하는 책을 많이 많이 읽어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영어 동화책 아이에게 어떻게 읽어주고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